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사백오십삼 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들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또 귀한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앞에 저희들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주의 말씀을 진지하게 그리고 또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다시 한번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가 되어 주옵소서. 부정한 종이 단위에 섰습니다. 허물은 감춰주시고 오직 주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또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주신 떡을 받고 그 자리를 떠나니 곧 밤이러라. 이게 이제 어제 말씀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의 영적 상태가 아무리 예수님께서 사랑의 권면을 하시고 돌이키고자 애를 쓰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두운 밤의 상태, 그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는 결국 밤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어두움 속으로 사라지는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님께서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결심하신 이제 그 십자가의 길 위로 들려 올려져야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래서 위로 들려 올려지는 것으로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 인간들 또한 그 사랑을 덧입게 되는데, 그래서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새 계명을 하나 주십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 삼십사 절에 새 계명이 나오는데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이제 늘 들어왔던 말씀이기 때문에 이게 어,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와 닿지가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왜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새 계명이라고 하셨는가? 어, 그러면 이게 새 계명이라는 말은 뭔가 옛 계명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옛 계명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이 제자들이 누누이 들어왔었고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지키고 있는 율법을 말합니다. 율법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사랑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율법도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주신 것이 십계명 두 돌판, 그리고 모세를 통해 진 율법입니다. 그 율법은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면 인간이 가장 행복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 율법을 주신 거죠. 그러나 예수님 당시에 그 율법은 이미 이제 뭐랄까 인간의 모든 것을 속박하고 있는 어, 그런 엄청나게 무거운 짐이었어요. 유대인 자기들조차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그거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또한 그들을 어, 구분해서 어, 정결한 자와 부정한 자를 나누고, 부정한 자는 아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함께 식사와 대화조차도 나누지 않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 살도록 그렇게 격리를 해버리잖아요. 이게 옛 계명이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율법이었지만 그 사랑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율법의 본질이 훼손이 되고 율법의 겉모습만 남아 있었어요. 안식일을 지켜라, 할례를 해라, 안식일날 몇 메타 이상은 못 걷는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규율들이 첨가되면서 율법의 참 핵심은 사랑인데 그 사랑을 지킬 수 있는 율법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껍데기, 형식만 남아있어가지고 어, 그 형식이 결국은 사람의 생명을 갉아먹고 그리고 그 사랑의 본질을 훼손해버리는 그러한 어, 어떻게 보면 너무나 안타까운 어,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제 새로 만들어야 되는 교회, 너희가 이제 함께 살아가야 되는 공동체, 이 교회는 옛 계명으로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권사님, 새벽기도 했어요? <laughs> 권사님, 주일날인데 주일 안 지키고 놀러 갔어요? 권사님, 십일조 했어요? 안 했어요? 이렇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렇게 구분짓고 나눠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거는 결국 미움이잖아요. 그렇죠? 예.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눠버리고 비난하고, 예. 계속해서 지금 요한복음의 주제가 뭐예요? 결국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떠나시면 함께 남는 거는 교회 공동체인데, 이 교회 공동체에 살아가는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우리가 요한복음 시작한 일월부터 계속해서 이 사랑의 핵심으로, 이 사랑이라는 주제로 계속 나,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죠? 얼마나 중요하셨으면, 얼마나 중요하셨으면. 그래서 교회는 어떤 거창한 목표가 이끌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예.
온 세계 열방을 향하여 선교하는 선교사 백 명, 출석 성도 천 명, 이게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목표로, 거창한 목표로 어? 나가는 게 교회가 아니고, 교회의 참 본질은 뭐예요? 참 본질은 사랑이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을 품어주는 거죠. 용납하는 거고 용서해 주는 거고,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 끝까지 용서하고 참아주는 것이고, 부족한 모습과 흠이 보일, 보인다 할지라도 품어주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모습, 사랑의 모본을 보여주셨죠. 예. 어떻게까지 하는 게 사랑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허리에다가 수건을 두르시고 겉옷을 벗으시고, 그죠? 종 중에서 가장 천한 종이 하는 일, 발 씻는 일을 직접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이렇게 해라. 너희도 이렇게 해라. 교회는 이래야 된다. 이걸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것뿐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지금 내가 가, 가는 곳을 올 수 없다 거듭 이야기하시고 강조하셔요. 예. 그 길을 왜 따라갈 수 없습니까? 제자들이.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에서 죽는 길이거든요. 예. 십자가에서 죽는 길이에요. 십자가에서 죽는 길은 너희는 오지 말라는 거예요. 제자들하고 함께 죽을 필요가 없거든요. 누구만 죽으시면 돼요? 예수님만 돌아가시면 돼요. 예수님만 돌아가시면 이 제자들의 생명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만 돌아가시면 온 인류의 죄가 대속이 되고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자기 희생적 사랑, 정말 너무나 끔찍한 죽음과 고통을 향해서 나아가시는 그 예수님께서 그 모든 아픔과 무거운 십자가는 내가 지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올 수가 없다. 내가 가는 그 길은 나만 갈 수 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을 아주 비슷하게 우리는 가정에서 어머니의 사랑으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머니들은 대부분 자식을 향해서 그런 사랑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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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그건 내가 할게. 예, 힘든 거, 어려운 거, 위험한 거, 그거 다 누가 합니까? 엄마가 하죠. 엄마가. 어머니가 자식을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끝까지 믿어주고 돌봐주지 않습니까? 저도 이 자리에 있는 게 저를 그렇게 믿어주신 어머니 때문에 가능했어요. 저희 어머니는 그 대학교에서 청소일을 하셨거든요.
예, 저는 철도 늦게 들어가지고 계속 놀기만 했어요. 예, 대학생이 돼가지고도요, 공부를 얼마나 잘 안 했는지. 예, 철이 너무 늦게 들어가지고. 그런데 그런 아들을요, 끝까지 병우야, 넌 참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이렇게 믿어주시고 맨날 놀러 다니고 공부는 안 하고 집에 오면 그냥 퍼 자고 있고 그런 저를요, 한 번도 뭐라고 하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무조건적으로 믿어주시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고, 그리고 나가서 그 고생을 하시면서 청소일을 하시면서 저를 대학 등록금을 대주시고, 저는 부끄럽게도 대학교 다닐 때 제가 알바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공부를 또 열심히 해본 적도 없어요. 그렇게 맨날 먹고 대학생으로 다녔는데 모든 고생은 어머니가 혼자 하신 거예요. 어머니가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신학대학원을 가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의 목사로 이 자리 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어머니는 끝까지 사랑만 하셨어요. 끝까지 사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결국 어, 이렇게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어머니와 또 다른 존재가 있죠. 마누라. 마누라는 <laughs> 여기 있어서 하는 말입니다만, 마누라는 어머니와는 또 달라요. 어머니는 자식을 향해서는 무조건적으로 희생하시는데 똑같은 그 어머니가 마누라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는 어떻습니까? 남편에 대해서 부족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아, 여보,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저건 저렇게 해주세요. 아, 이건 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해요? 예, 늘 그쵸? 예. 근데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처럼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일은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가능한 건데 성령님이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제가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도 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성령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 속에 이미 임해 있는 게 성령 세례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뜻대로 순종해서 살아가는 능력과 힘을 성령 충만을 통해서 얻어야만 그렇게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간구하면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면서, 예, 그 음성을 따라 순종하며 나가야 되겠죠. 그럴 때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 본을 따라서 사랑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이제 가시는 그 길에 못 온다고 하니까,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저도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목숨까지 바치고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야, 너 네 마음은 알겠는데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할 거야. 아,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베드로의 지금 이 고백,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고백이 거짓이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때 당시에 정말 충만한 열정과 어, 그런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예수님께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누구나 다 그렇죠. 그죠? 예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막상 막상 돈을 조금 더, 내가 한 번 거짓말하면 돈을 조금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 예. 내가 살짝 속이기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 상황, 내가 살짝 이렇게 거짓말하면 체면을 구기지 않고 아, 멋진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들, 아주 작은 작은 상황들이 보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쉽게 동요하지 않습니까? 거스름돈을 딱 받았는데, 예? 오천 원짜리를 받아야 되는데 오만 원짜리가 딱 손에 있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갈등하죠. 아휴, 이거를 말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그냥 발걸음을 돌릴까 말까, 돌릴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겨우 아, 아유, 돈을 더 주셨네요 하면서 <laughs> 이렇게 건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정말 마음은 그런 충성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그 마음대로 못 사는 것이 우리들의 연약한 본성입니다. 율법은요, 그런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고 실패하는 모든 영혼들을 정죄를 했어요. 예. 넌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어, 너는 우리 편 아니야. 어, 이런 식으로 정죄를 해버려요. 그러나 새 계명은요, 새 계명은 예수님처럼 당신이 직접 십자가를 지고 죽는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보이는 모든 뭐 저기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 아, 우리 교회는 뭐가 부족해? 아, 우리 교회는 뭐가 없어, 뭐가 없어. 그렇게 말하는 거는 용납이 안 되는 곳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게 부족하다 이렇게 보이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걸 채우라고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죠.
내가 사랑을 채워야겠다. 이렇게 기도가 바뀌어져야 되는 거죠. 내가 죽어야 되겠다. 내가 용서해야 되겠다. 내가 인내해야 되겠다. 내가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요, 이 사랑만이 정답입니다. 이 사랑이 있어야 돼요. 거창한 슬로건, 목표, 비전, 예. 천 명 부흥, 오백 명 선교사, 이런 거창한 목표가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진정한 핵심 요소, 그것은 사랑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죽어지는 것이고 내가 끝까지 품어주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있을 때 이 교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전도가 될 것이고 그 수많은 영혼들이 어두움 속에서 빛된 삶으로 옮겨오게 될 것입니다. 그제서야 교회를 통해서 아, 저 사람들은 참으로 크리스천이다. 어, 저 사람들은 진짜 신앙인이다. 그 말을 한다고 우리 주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삼십오 절이죠. 삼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야 크리스천이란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개독이 아니라 진짜 기독교인이구나, 이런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뭐가 핵심이에요? 사랑하는 크리스천이 핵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가 핵심이에요. 그 교회 안에 사랑이 있냐는 거예요. 그 사랑이 있으면 진짜 교회로 소문이 날 거예요. 우리 함열제일교회는 사랑하는 교회입니다. 함열제일교회에 오면 풍성한 사랑을 맛볼 수 있습니다. 함열제일교회에 오면 상처 입은 사람, 소망을 잃어버린, 잃어버린 사람들이 위로를 받습니다. 기쁨을 누립니다. 한없는 긍휼을 맛볼 수 있는 곳이 우리 함열제일교회입니다. 이렇게 소문이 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구원하시고자 혼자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 그 사랑을 본받아서 저희 또한 묵묵히 사랑만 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손 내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용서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함열제일교회가, 그리고 또한 이 영상을 통해서 보고 있는 수많은 성도들이 진정한 성도, 진정한 크리스천으로 거듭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 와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주님을 끝까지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과 교통하심의 역사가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따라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성도님들 위해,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과 자녀들의 앞날 위에, 우리 함열제일교회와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